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제 폭설 내리고 난 이후에 오늘 아침에 출근을 하다가 미끄러질 뻔했어요. 맨홀 뚜껑 위에 눈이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아시죠? 그 세르덴데 밟으면 넘어지는 거. 그래가지고 촥 미끄러질 뻔했는데 한쪽 다리로 그나마 어, 일어났어요. 아우, 사람들 출근하는데 망신 당할 뻔했어요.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또 오후에 보니 다 녹고 이제 날씨가 풀린 것 같습니다.
근데
너무 다행입니다.
또
어렵고 또 수도 또 관 터지고 이런 주변에 이웃들이 많은데 어떻게 잘 또 지나가셨어요, 여러분?
그랬어요.
<laughs> 아, 잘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제가 잠깐 음, 겨울철 그 하면 좋은 운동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
아, 네.
예.
가볍게
<laughs> 옷을 벗으시, 아, 아, 가볍게 입으시고, 옷을 가볍게 입으시고, 옷을 입으시고, 어, 운동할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.
가볍게 겨울철
하면 제일 먼저, 어, 저희가 혈관에, 혈관 질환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
네.
저도 최근에 캘리로 글을 많이 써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이렇게 세 네 번째 손가락이 계속 이렇게 저리면서 이렇게 아파와요, 이쪽이. <laughs> 그래서 이제 병원도 가서 진료도 받고 이제 이제 이 허리 디스크 쪽으로 엠알아이를 찍게 됐어요.
는
예, 아, 너무너무 음, 그 전에 이제 뇌도 너무 아파서 제가, 어, 생각했어요. 아, 운동을 하나 가르쳐 드려야겠다. 근데 나 혼자만 할 게 아니라 제가 요즘 하는 운동이거든요. 하나 추가된 게 편하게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볼일을 보시면서 가볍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인데, 같은 경우는 뭐 나이 많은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걸리는 거 아니야?
뇌졸중 No, no. 아닙니다.
아닙니다.
저희가
예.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뇌졸중의 신호가 있어요. 예, 그 젊은 사람들에게도 많이 나타나는 건데 지금 저에게 나타나는 거여서 제가 뇌졸중이라는 증상이 있습니다.
미니
그거를 잘 체크해 보세요. 어, 첫 번째는 모르게 막 두통이 막 온다.
원인은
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프고 아, 아프다. 어, 저는 이제 느끼던 두통과는 좀 다르다. 어, 어, 달라요. 예, 그리고 두 번째, 어, 술도 안 먹었는데 이렇게 어지러울 때가 있어요.
어,
이렇게 빈혈같이.
예.
빈혈이 있으니까 빈혈이려니? 이럴 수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좀 달라요. 이렇게 술을 안 먹었지만 술 취한 사람처럼 좀 이렇게 아, 어지럽고 이렇게 그, 이럴 수 있어요.
어.
예, 그래서 어지러움 증세가 심하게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
세 번째로는 말투가
어, 어눌해요. 말투가, 말투가 어눌해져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이렇게 그랬습니다, 저랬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눌해져요. 이렇게 좀 혀가 짧은 사람처럼 어눌해지는 말투를. 어, 네 번째로는 저도 이제 갑작스럽게 시야가 이렇게 흐려서 안 보여져서 좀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는데, 어,
또 하게 어,
뭐라 그럴까, 진짜 갑자기 시야가 이렇게 안 보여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어지럽기도 하고 이게 다 같이 오는 건데, 예, 시야장애. 어, 근데 가볍게, 어, 눈이 나빠졌나 해서 안경집에 가서 다시 맞춘다 하더라도 나빠진 증상과 조금 다른 그런 장애인데요.
좀 나도
그런 느낌이 오고요. 다섯 번째로는 저는 이제 잠, 이제 가슴이 솔직히 이제 답답해서 이렇게 돌이 있는 것 같고 막 답답하고 막 이런 그런 경험이 있는데 같은 게 올 수 있어요.
다섯 통증
이런 다섯 가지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가볍게 오는 증상이기 때문에 아, 그냥 좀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. 어, 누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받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볍게 넘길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뇌졸증. 내 혈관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니 신호라는 거, 미니 뇌졸중이라는 것을 꼭, 어, 체크하셔서 더 큰, 어, 일을 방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따라하냐? 어, 첫 번째 목을, 어, 이 심장에서부터 머리로 피로 올리는 그 관이 이제 여기 있는데 요, 요 부분에 있다고 합니다.
이 관이
요 혈, 혈이 심장에서 머리로 통하는 관이. 그래서 요 관을 자극해 주시면 되는, 눌러주기도 해요.
있는데요.
눌러주기도 하고 이렇게 쓸어 올리기도 하고 이렇게 눌러처럼 눌러주고 올려주고.
계속 이렇게 벌어주는 여자분들은
여자분들은 목에 화장품 바를 때 이렇게 이렇게 바르잖아요. 예. 음, 좋아요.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좀 눌러주면서 하셔도 되고요. <laughs> 이제 메이크업을 안 하다가 음, 옆에 계신 선생님이 메이크업을 하시는데 이렇게 목을 제일 먼저 하신대요.
최근에
전 목을 참 소홀히 했었거든요. 수족을 소홀히 했었어요. 그래서 요즘 최근에 손도 시간 나는 대로 로션 발라주고 발까지 하면 막 이렇게 발라주고 출근을 하는데 목을 꾸준히 바르고 있습니다. 예, 나이보다 목에 주름이 <laughs> 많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 아실 거예요. 다 이런 운동. 목을 가볍게 힘을 빼시고 어깨를 최대한 올리세요. 떨어뜨리세요. 예. 편한 자세에서 목을 가볍, 목에 힘주지 마시고 어깨만 최대한 얼굴 뒤로 끌어올리신 다음에 떨어뜨리세요. 예. 떨어뜨릴 때 여기가 막 뻐근할 거예요. 예. 어, 긴장과 근육이 완화되고 조-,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니까 이 운동을 시작을 하면 한 십 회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수시로 하시면 좋겠죠?
겨울철
겨울철 우리 부모님들에게 이 운동 알려드리고요. 또 우리 부모님만이 아니더라도 저희 기성세대 또 자녀들의 세대까지도 충분히 이 운동은 뇌혈관 질환에 참 좋은 운동이고요. 또 목의 근육도 풀어주고 이렇게 목도 예뻐지니까 많이 많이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
다.
날씨가 풀렸어요. 그렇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 가볍게 조금, 음, 입고 출근을 했는데 내일은 더 따뜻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래도 우리 감기 조심하시고요. 또 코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겨울철 건강하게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바이바이.